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일상에서 한 번쯤 겪는 불편함, 바로 속쓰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속쓰림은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거나 위 점막이 자극을 받아 나타나는 증상인데요. 보통 매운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, 커피 같은 카페인 음료, 과식, 스트레스 등이 주요 원인입니다. 그렇다면 속쓰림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따뜻한 물을 마셔 위산을 희석시키고 속을 진정시켜주세요. 매운 음식이나 튀김, 커피 같은 자극적인 음식은 당분간 피하는 게 좋습니다. 한 번에 많이 먹기보다는 소량씩 자주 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식사 후에는 바로 눕지 말고 최소 두세 시간은 앉아 있거나 가볍게 움직이는 것이 좋아요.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 역시 꼭 필요합니다. 하지만 단순한 속쓰림이 아니라 질환일 수도 있습니다. 증상이 자주 반복되거나 오래 지속될 때, 체중이 갑자기 줄거나 구토, 피 섞인 변이 동반될 때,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을 때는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 같은 질환일 수 있으니 반드시 병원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. 속쓰림은 흔하지만 방치하면 더 큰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생활 습관을 조금씩 바꾸고 필요할 때는 전문의의 진료를 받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